네, 안녕하세요. 구름입니다. 오늘은 이제 돌아온 시리아와 함께 이제 그 점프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시작. 어디 보자. 네, 시리아님도 따라오고 있고요. 점프맵입니다. 딱 이렇게 가는 것 같죠? 한 칸 점프다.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요, 제작자님. 뭐죠? 뭐죠? 어, 뭐야? 어, 뭐야? 어? 안 돼. 이런. 가자. 아, 맞다. 아까 그 상자에서 안 챙겼네. 상자에 뭐가 있더라고요. 어, 상자. 이 상자 챙기는 게 중요해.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어? 나 포션을 마치 죽겠는데? 잘하면? 아, 평화로움으로 해놔서 안 죽겠다. 소리가 약간 <laughs> 불범죄. 제 점프하면 백 퍼센트 떨어져요. 저게 옳은 판단인 것 같아요. 꺼졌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네요. 아, 어려운 걸 들고 왔어야 되는데. 따. 네. 그러죠. 그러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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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마지막 관문. 음, 가자. 어? 따. 오씨. 일로 가서 이쪽으로 점프. 클라, 어. 오, 큰일 날 뻔했네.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어?
아이고, 저기 계시네. 어, 아우, 놀래라. 어. 유유. 자, 상자 없나? 아무것도, 오, 잠시만. 아, 없겠지 뭐. 여기까지 왔네요. 음, 난관이 예상되는 가운데. 아, 이건 아까 제가 테스트하다가 보신 거고요. 어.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죠? 아, 이렇게. 잠시만요. 제가 지금 이게 아까 전에 조금 이제 좀 이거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화려한 그래픽 했다가 렉이 진짜 더럽게 먹네요. 아, 절로 가는 거 본가? 렉이 좀 덜 먹긴 하네요. 아, 이거 아니지. 뭐야. 나 다시 켰구나. 어쩐지 다시 렉이 좀 먹더라. 켜놓은 거 없죠? 자, 갑시다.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자, 일로 왔고요. 일로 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야, 진짜 안전하다. 아니, 무슨 미로 같은데. 또 여기로 가는 건가? 뭐 어떻게 된 거지? 베드락인 것 같은데. 망했나? 석탄이네? 죽어. 인벤 세이브 안 되겠지?
음, 지글지글 굽고 있어. 죽었다. 생각을 해봤는데 아까 제가 여길 봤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반짝이는 황금사과, 신속의 포션, 화염저. 이러면 뭐 끝났죠. 뭐 둘 다 삼 분이긴 한데 시리아가 나보다 앞에 있네. 어이씨. 아, 내 뒤에 있네. 어, 어, 어. 자, 그냥 갑시다. 어, 오이씨. 어, 삼 분 동안 불에 탈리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이고, 시원하다. 자, 갑시다. 뭐죠? 무슨 잘못했나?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뭐지? 엄큰가? 음, 뭐 여기서 일 편 맞춰야겠죠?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 편 마칠게요. 너무 막장이었고 깨지도 못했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뜨거운 용하면서 구름이었습니다.